프레젠트는 과연 어떤 소식이 열리게 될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도록 합시다. 3, 2, 1, 시작! 네 이름은 총각김치요라니. 그게 무슨 소리니? 안농이다. 설마 안농 갔다가 그거 하나? <laughs> 알파벳 그 교육 게임 이런 거 내는 거 아니야?
皆さんこんばんは。
이시하라가 나온다?
株式会社ポケモンの石 原です。
아 그래, 이시하라가 나오긴 하지.
本日2月27 日はポケモンデイ、ポ ケットモンスター赤緑 が発売された日です。
나올만하지. 저 맨 왼쪽에 있는 이상의 꽃 인형 저 가지고 있어요. 우리 집 그 수호신으로 남겨져 있어.
ポケモン赤緑での集めて交換して戦 う遊びから始まったポケモンとの冒険は、今では散歩や睡眠など生活のあらゆる場面に広がりました。
<laughs> 개뜬금없는 소리지만 이렇게 보니까 반갑네.
これからも新たな挑戦をし続けるポケモンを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本日は新作を含むポケモンの最新情報をお届けいたします。
신작을 포함한다라고 그 으름장을 놓았으니까 뭐든 일단 새로운 건 나오겠네요.
宇 都宮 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우츠노미야 타가토시 오시죠.
こんばんは。株式会社ポケモンの宇都宮です。皆さん、ポケットモンスタースカーレット・バイオレットでの冒険は楽しまれていますか？
그 프로게이머 앰비션님 닮았다고. <laughs> 아,
ポケモンデーを記念して、明日から最強の不思議花、カメックス、リザードンのイベントテラレイドバトルを順次開催いたします。
그렇구나. 땅테라야? 상해가? 상해 땅테라네?
ぜひお楽しみください。
저거 뭔 테라냐? 거북왕 강철이냐?
本日はいくつかのゲームに関しての最新情報をお届けいたします。こちらをご覧ください。
첫 번째, 5에 관한 소식입니다. 아, 리코로드 콜라보.
안녕. 내 이름은 리코. 이 아이는 파트너 나오하. 내 이름은 로드.
이거 재밌어요.
이쪽은 파트너 뜨아거.
여러분들 잔잔하게 보는 맛이 있어.
캡의 모자랑 똑같잖아.
캡틴 피카츄.
정말이네. 볼트 태클이 특기인가 봐.
아, 신규 기술의 볼트 태클이다.
저건 파라블레이즈?
여기 주인공 일행 무리가 그거거든.
본 적 없는 포켓몬들이 잔뜩 있어.
라이징 볼트 태클즈라고. 파라블 쪽 등장. 거기에 맞춰서 첫 등장이죠.
자, 다 같이 포켓몬들을 찾으러 가보자.
아, 슬립. 예, 슬립 정말 감사하게 잘 쓰고 있죠? 슬립.
라이코 나와? <laughs> 갑자기 전설의 포켓몬? 지금까지 포켓몬 슬립에 전설의 포켓몬이 안 나왔거든요. 첫 전설이 3마리의 개야. 내 기억으로는 전설의 포켓몬 지금까지 없었어. 힘 축적잠. 이건 좀 열심히 잡을만한데? 3월에 라이코 등장. 엔테이 스이쿤도 순차 등장한다고? 그럼 조만간 칠색조도 오겠다, 야. 로그인 시 보너스 획득. 아, 중요하지, 중요하지. 마스터즈.
今だ、破壊光線。俺はさらに強くなる。
실버.
俺たちが一番だ。最高最強のバディだ。行け。
메가진화 하나? 이게 진짜네? <laughs> 메가진화 그거 테사가 나온다. 그렇군요. 카페믹스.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네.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고 있네요. 모호령 나와? 아, 설마 여기도 코인 999개 모아야 진화시킬 수 있는 거냐? 얘도 혹시? 아니야, 도부폼이면은 포켓몬고 쪽 기준으로 만들 테니까 그 진화를 못 시키게끔 할 수도 있는 거고. 퍼즐을 통해서 모령의 코인을 모으자. 타부가 있네. 타부가 있긴 하네. 우리 쪽 소식이지. 유나이트. 미라이도 오는 건 알고 있다. <laughs> 미라이도 오는 건 알고 있다. 진작에. 아이, 이 더러워. <laughs> 대열을 온다는 거 알고 있었죠? 얘 시즌이랑 겹쳐서 그래. 시즌이랑 겹쳐서 파라블까지. 아마 6월달에 출시인가 그럴 거예요. 파라블은. 제가 알기로는. 바로 나왔습니다. 포켓데이 24. 그렇게 해서 플래티넘 메달 얻을 수 있어요. 이제 본가 소식인가 본데 슬슬 신작이나 신작 쪽.
続いてこちらの映像をご覧ください。
이 영상을 함께 보시죠.
뭐야? You got a pack. 카드? 카드 쪽인가 본데? 아, 그래. 그래. 이제 드디어 한국에도 서비스 제대로 해주냐? <laughs> 아, 카드도 하고 싶었거든. 핵강. 아, 그냥 수집인가 본데. 저거 그 카드가 151 버전일 수도 있는 것 같고, 아닌가? 트레이드일 수도 있고. 배틀만 좀, 배틀만. Trade with friends. TCG가 trading card 게임의 준말이죠. 미라클 교환 같은 느낌으로. 아, 배틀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우리도 정식 출시하는구나! 이거 원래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우리도 드디어 정식 출시를 하는 건가? 나 그러면은, 예, 이거 열심히 하고 싶다. <laughs> 뭐야, EX는 이렇게 배경화면도 주는 거야? 포니타. 고리타 나올까? 고리타 나올까? 고리타 여기서도 나올 수 있을까? 고리타 카드 있으면은 고리타 축으로 만들어야지. 아, 뒷전까지는 아니죠. <laughs> 본업은 잊을 수 없지. 예전 본업인데 거의 그거. 포켓몬 카드 게임 포켓. 매일 두 팩씩 준다. 24년도엔 어쨌든 나온다고 합니다. 어쨌든 나온다.
世界初公開でご覧いただいたのはポケモントレーディングカードゲームポケットです。本作は1996年の発売以降、世界中で楽しまれているポケモンカードを手 軽にコレクションできるアプリです。
제가 GB 버전에서는 스라크덱 썼었죠.
ポケモンカードの開発元であるクリーチャーズ、ポケモンマスターズの開発パートナーでもある DeNA および株式会社ポケモンの3社共同で開発を進めています。
스라크덱.
本作を発表するにあたって、クリーチャーズの代表取締役社長北野さんより コメントをいた だいております。
크리처스의 키타노 씨로부터 코멘트를 받았습니다.
北野さん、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皆さんこんばんは。クリーチャーズの北野です。
키타노 유지씨.
いつもポケモンカードゲームをお楽しみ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불가사의 던전 만든 회사다.
クリーチャーズはポケモントレーディングカードゲームポケットでポケモンカードの新たな魅力を皆さんにお届けできるよう、現在デジタル のカード開発に取り組んでいます。
그런가? 모르겠다. 어쨌든 더욱더 풀. <laughs> 더욱더 풀 deck.
フィジカルのカードでは紙の品質や色、そして印刷の加工にこだわり、皆さんに喜んでいただけるよう開発を続けてきました。
맞아. 상해가 되게 약해요. 되게 포켓몬 카드에선 되게 약초 취급을 받는 걸로 기억을 해.
紙からスマートフ ォンに変わった本作では、そのス クリーンの特性を生かした鮮やかな発色やキラ加工など、デジタルだからこそ実現可能な新たな表現に挑戦しています。
풀타입 특유의 힘 빠지는 컨셉을 상해가 세웠다고
その挑戦の一つであるイマーシブカードでは、ポケモンカードのイラストの世界に飛び込んでいるような感覚を体 験していただけると思います。
들었거든? 강캐 취급받는 게 별로 없지 않나.
また、バトルにおいては、ちょっとした隙間時間な ど短い時間でも気軽に楽しんでいただけるよう、従来のグランドデザインを踏襲しつつ、新たなルールを取り入れています。
거기까지. <laughs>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今、ポケモンカードゲームを楽しんでいる皆さんにも、まだ 遊んだことのない皆さんにも楽しんでいただけるよう、3社 で開発を続けて い ます。
네, 있어요. 아직 뜨지도 않은 그거 있어요. 메인일 수도 있지? 메인일 수도 있지.
ポケモントレーディングカードゲームポケットを通じたポケモンカードの新たな挑戦を 楽しみにしていてください。
아니면은 10세대 같은 거 살짝 보여주는 그것도 있고, 있을 수 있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北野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ポケモントレーディングカードゲームポケットは2024年年内のサービス開始を予定しています。
어쨌든 24년도에 나올 거다.
今後の続報にご期待ください。最後にもう一つ、 こちらの映像をご覧いただいて発表は終わりとなります。
마지막으로 하나 더.
ご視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부다차폴도 마지막에 이렇게 크게 줬으니까. 크게 임팩트를 줬으니까. 아, 근데 안농이면 진짜 렛츠고 2세대일 수도 있겠는데? 뭐라고 읽냐? 나 안농 읽는 법 잘 몰라. 안농은 관심이 없어. <laughs> 물음표. 나도 물음표다 지금 상황이. <laughs> 어? 진짜 2세대 같은데? 뭐지? 뭐야? 도시 재개발 구상. 어? 도시 재개발 구상이면 그거 아니야? 그 블랙시티? 아닌 듯? 아닌 듯? 그럼 또 사람들 겁나 불타겠네. <laughs> 사람들 불타는 거 확정이겠네. 그럴 수 있겠네. 야, 킬가르도 <laughs> 어? 6세대인데? 여기 6세대 쪽인데? 미르시티잖아.
미르시티. 레전드 그거야? 아, 그러네? 진짜네? 레전드 Z? <laughs> 드디어 이걸 낸다고? Z를 기어코? <laughs> 아, 레전드네? 25년에 전세계 동시 발매. AZ. 드디어 떡밥이 풀리는 거냐? 젠장할? 매진. 매진 시그널. 아, 근데 레전드 개재미없었는데. 나 레전드 진짜 개 별론데. <laughs> 씨, 이렇게 끝나네. <laughs> 그래요. 레전드 AZ. 레전드 AZ라.